얘가는
뭐야?
여기.
아, 씨, 버그. 아, 저 누가 저따구로 부숴놓은겨.
복수.
나이스.
아, 이봐. 아니, 나 밴딧이 구멍 뚫어놔가지고 갔거든? 근데 구멍에 끼는 버그 걸려가지고 죽었어.
내가 시체 봐줬으니까 걱정하지 마.
씨발.
시체 참 처량해 보이더라.
개 같네. 오오오오오오. 아파 아파 아파.
아,
아니 씨.
아, 네, 왜 남의 사슴 아프고 그러세요, 아저씨.
어휴, 나 괜찮아. 난 안 죽었어.
제가 죽었잖아요. 뒤지고 싶으세요?
어, 괜찮아. 괜찮아. 난 안 죽었어.
인성이 씹쓰레기고.
진짜?
와.
죽어버렸죠?
거기 잘 걸려. 거기 진짜 생각보다 잘 걸리는 거야.
어, 여기 막아버리네.
어어어,
어어어어어. 노노노노노노.
뭐 어쩌라고 하고 있어. <laughs> 대단한
미라 한순간에 병신됐고요. <laughs> 미라 병신됐어. 아이, 불쌍해서 어떡해. 아, 의사가 사람을 고쳐야 되는데 사람을 병신으로 만들어놨어.
어, 와, 눈 아프겠다. Blue screen.
어!
<laughs> LMG.
어, 대가리 안 보였어.
야, 프로스트야 심지어.
야,
뭐야?
어, 피자 먹고 싶어.
어?
아! 아! 오! 오!
<laughs>
나이스. 2층 라이언, 2층 라이언.
피자 먹어야겠다.
거기 정시의 라이언.
아, 이거
피자 먹어야겠다.
맛있정.
많이
5점 개꿀.
<laughs> 어? 투하! 투하!
나이스.
오,
<laughs>
오, 못 졌다.
조또마테, 조또마테.
아.
거기 trapdoor 있어. 거기 trapdoor 있다고. 아니, 아니, 아니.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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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. 그 근처에 trapdoor 있어.
아.
아, 왜 이렇게 안 떨어져요?
<laughs>
나이스. 잘했어.
Where are you?
뿌슈, 뿌슈, 뿌슈.
카메라에는 안 비치네. 어디 있는지.
아.
아, 안녕하세요. 앙드론 개 시간입니다. 예?
은신술. 아.
전시실에 나갈 때 맞지.
이겼다.
오호.
태보해.
어? 아, 내가 잡는 게 아니네.
태보해.
<laughs>
나갈 때 태보해.
아,
아!
아, 해보가 생겼다.
이번엔 뭐하지?
막타.
아이, 막타 못 치시네. 롤 좀 안 하셔본 듯.
<laughs>
내가
뭐하지?
내 머리가 좀 싸하긴 했어.
저번에 10점 먹겠다고 10점 먹겠다고 대가리 깐지 쳤단 말이야.
나 그때 게임 던질 뻔했어.
어?
어?
아니?
뭐야? 나니?
아니?
아니?
나니?
아니? 아니?
나니?
어?
올해와 아크기 던져즈 넘버 2다죠?
<laughs>
간세든.
네, 일단은 설부터.
대출하세요.
오케이 오케이, 카이드 하나.
여기 똥 깊은 사람 있었나요?
와우.
나이스.
아, 오늘 금투이시네?
오호.
아니야, 아까 똥손이었어. 내가 다 봤어. 미라 못 잡은 거 다 봤어.
<laughs>
깨진데 밑에 있다.
아, 씨발.
아! 쉿, 조용히 해.
<laughs>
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.
하나님 주 5일째 근무라 오늘 쉬십니다.
아, 존나 섬뜩하다, 씨발.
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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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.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진짜 말도 안 하고 빡게만 해. 저 사람. 뭔가 승부욕이 붙었나 봐.
통화 중 아니야? 통화 중?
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.
아니야 씨발, 배로 마이크 누른겨. <laughs> 나도 씨발 혼자 가고인지 몰랐어.
<laughs>
배로 누른겨 이거. 게임하다가 <laughs> 마이크 이거 마이크 버튼 누른겨 이거.